솔바위농원 사장님, 솔바위농원 그 구독자인데요. 음, 배 과수원에서 소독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움이 많습니다. 안전사고도 염려되고 여름철에 우비 입고 소독을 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 해결 방법을 찾고 싶습니다. 뭐 방법이 없을까요?
아, 오늘도 날씨가 장난 아닙니다. 오늘 삼십육 도 정도 되는데, 와, 여기가 이제 배 과수원인가 보다. 야, 야, 여기가 이제 배농장인데 무슨 사연이 있길래, 어, 저한테 영상 편지를 썼는지 제가 한번 여기에, 어, 우리 구독자님한테 한번 직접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저기 지금 뭐 작업 중인 것 같은데요? 아, 안녕하세요.
어,
예. 야, 이 더운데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뭐? 어떤 고충이 있길래 저한테 이렇게 영상 편지까지. 야.
아이, 잘 오셨어요.
<laughs>
아이, 여름에 소독을 하다 보니까 병해충이 되게 많은데 소독 안 하면은 배를 딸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소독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더운 날 이 상태에서 우비를 입는다 생각을 해보세요. 우비를 입고 소독을 해야 되는데 정말 땀으로 목욕을 합니다.
와. 예. 그쵸, 그쵸. 예.
어, 그래서 여름에 낮에는 소독이 정말 고통이고요.
예.
이 약차가 뒤집어지는 사고가 많이 납니다.
어.
그런 사고가 연 한, 한두 건씩은 꼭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요, 안타깝게도 농업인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이렇게 세상을 달리하시는 그런 사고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것을 좀 해결하는 방법은 없을까 싶어서 솔바위농원에 <laughs> 부탁 좀 드렸습니다.
<laughs> 이런 거를 갖다가 제가 솔바위농원에서, 어, 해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는 농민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저 기계 뭐야, 저거. 이야, 우와. 아니, 여기서 그냥 이 그늘에 앉아서 그냥 조작만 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우와, 대박, 이거. 저 그럼 사람이 없어요, 저기?
예, 예. 이거 무선 조종기로 다 조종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와, 진짜 신기하네. 잠깐만 꺼주세요, 꺼주세요. 예, 예, 예.
아, 예, 예.
어, 여기서 지금 가만히 앉아서 그냥 그늘에 앉아서 이렇게 조절해도 이게 무인으로 알아서 그냥 다 소독을 할 수 있는 거야.
예. 예, 맞습니다.
아, 대박이다 이거. 예.
기계를 개발을 하게 된 이유가 제가 촌에서 태어나고 제가 촌놈이고, 예.
예. 예. 아, 촌놈. 아, 저도 촌놈. 예.
그래서 농사를 많이 지어봤었고, 그래 하다 보니까 이 농약으로 인한 피해, 농민들이 최고 애로를 겪고 있는 농약 피해, 그 다음 기계의 안전사고 이런 걸 감안해서 우리 농민이 최고로 안전하고 필요한 기계를 갖다가 개발을 해야 되겠다는 그 일념 하나 가지고 유압식으로 엔진 하나 탑재해 가지고, 예, 모든 전자로 사용해 갖고, 음, 동력 전달 장, 장치가 전자 클러치식으로 돼 가지고 있어 가지고 뭐 고장률도 극히 많이 제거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아주 농약이 하기 편안하게 자기가 농약을 마음대로 다니면서 농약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어요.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어, 그럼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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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버튼, 요 버튼만 이렇게 누르면 지가 알아서 그냥 쭉 왔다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뭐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이거, 이게 지금 오백 리터다 그랬죠?
예, 예, 맞습니다.
저것도 지금 오백 리터거든요?
예, 예.
덩치 크기가 거의 뭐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
약재 땡거는 같은 오백 리터인데 타 업체의 에스에스기는 엔진이 두 개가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엔진 크기가 한 이 정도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면 그만큼 이제 공간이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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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다음 유압 모터로 해가지고 구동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기계가 부피가 적어지고, 그 다음 또 무인 조종으로 하기 때문에 운전석이 없어졌습니다.
아, 예. 그렇죠. 운전, 아, 그렇구나.
예.
운전석이 엄청난 공간을 차지하는데 그게 없어졌구나.
예, 예.
어, 근데 그러면 작고 성능 좋고 뭐 다 그러면 가격이 또 이거보다 훨씬 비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종전에 나와 있는 오백 리터짜리 에스에스기들은 보통 이천오백에서 삼천 이 사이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이것도 거의 한 삼천 이상 되는 거네.
한 이천 몇백만 원 정도.
삼천 정도. 예, 예.
예. 근데 저희 기계는 그래서 제가 개발하고 제가 만들어 직접 판매하고 농협으로 유통하기 때문에 천육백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같은 오백 리터인데 요거는 천육백만 원.
예.
와, 가성비 짱이네. 무인으로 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안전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크기가 작아서 그다음 기존에 있던 거는 엔진이 이제 두 개가 있어 갖고 부피가 되게 크고, 또 하나는 이제 사람이 직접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공간만큼 되게 컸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가격은 가격은 천육백만 원. 야, 이 정도면 진짜 가성, 가성비 진짜 짱일 것 같아요. 진짜 좋은 건 뭐냐면 한여름에 그냥 이 리모컨만 들고 그늘 밑에서 의자 딱 놓고 시원한 냉커피 마시면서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진짜 정말 어, 획기적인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가격까지 좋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주행 쪽이라든지 뭐 팬 쪽이라든지 축이라든지 베어링이라든지 저희가 개발하여 만들어 갖고 생산한 그런 부분은, 예, 그런 거는 저희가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직접 와가지고 무상으로 해, 해, 예.
기존 부품, 네. 오, 무상으로. 대신에 이제 뭐 엔진 기름 막히고 배터리 이런 거는 이제 웬만한 뭐 농기계에서 다 가능하니까 거기서 에이에스 이제 불러서 하면 되는 거고.
예, 그 부분은, 예, 예,
야, 진짜 이게 국내 최초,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더군다나 우리 그 사장님께서 직접 전부 다 설계하고 개발을 하셨다니까 우리 농민들한테 진짜 도움이 되지 않는, 아니, 도움이 되는 그런 에스에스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농약을 하면서 사람이 농약을 다 뒤집어 쓰고 아주 그 피해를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꼭 에스에스기를 갖다가 만들어 갖고 농민의 피해를 줄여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오 년, 칠 년 동안 연구 개발해 가지고 지금은 전국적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무인 에스에스기를 봤는데요. 일단 원격 조정으로다가 사람이 안 타고 하는 원격 조정으로 기계를 조정하다 보니까 너무 안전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한여름에 우비를 안 입고도 그냥 내가 그늘에 서, 서가지고 소독을 할 수 있다는 게 농민으로서는 꿈만 같습니다. 그 이런 해결책이 있다는 걸 정말 몰랐습니다. 이제 알아가지고 너무 솔바위농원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